인도 반가라마을. 인도 자이푸르에 있는 반가라 마을은 세계적으로 소문난 가장 무서운 마을입니다. 인도의 북서부 지역에 있는 반가라 마을은 유령이 나타난다는 소문으로 자자한 유령마을이라고 하는데, 이곳은 음산한 분위기와 유령을 목격했다는 목격담들이 전해지고 있는 공포스러운 마을로서 현재는 아무도 살지 않고 그냥 방치된 폐허도시라고 합니다. 인도 자이푸르에 있는 반가라 마을은 세계 13대 마경 중 하나이자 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여행지 1위로 꼽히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 반가라 마을은 유령의 저주를 받아서 마을 전체가 폐허로 변해버렸다고 하고, 이곳에 살던 모든 사람들이 이미 오래전에 이 마을을 떠났기 때문에 더욱 음산하고 무서운 느낌이 드는 곳이랍니다. 인도 북서부에 있는 자이푸르시로부터 40km 떨어진 곳에 있는 반가라 마을은 산중턱에 위치한 마을인데, 궁전과 사원, 우물 시가지와 커다란 성곽들이 그대로 을씨년스럽게 남아있으며 현재는 아무도 살지 않고 쥐죽은 듯이 고요하며 가끔씩 까마귀들만이 공중을 날며